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주교 서울대교구 연령회연합회에서 천주교회의 상장례를 강의하는 박명진 신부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코로나19로 인해서 서울대교구 연령회연합회에서 봉사자 강의를 전혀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봄부터 유튜브로 강의하면서 여러분을 화면을 통해 만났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5월부터 2년 만에 서울대교구 연령회연합회에서 공개 강의가 시작되어 두 번 정도 강의할 수 있었습니다. 9월부터는 서울대교구 연령회연합회에서 연령회 봉사자 강의에서 두 번, 가창 봉사자 강의에서 세 번을 할 수 있겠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직접 오셔서 보고 들으시면 인터넷 강의와는 다른 면을 배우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유튜브로 제73강까지 강의했습니다. 애초의 제 계획은 수강하시는 분들께서 질문하시는 내용이 있거나 보충할 내용을 말씀해 주시면 이를 토대로 좀 더 강의할 예정이었는데 아무도 질문해 주신 분이 안 계셔서 부득이 강의를 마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저로서는 무척 아쉬운 마음이 있어서 그동안 강의 내용 가운데 핵심적인 부분을 추려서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지금까지 강의한 내용을 대략 10강 정도로 요약해서 다시 한번 더 강의할 예정입니다. 계속 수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강의 가운데 부족한 점이나 질문하고 싶은 점이 있으면 저의 이메일인 park0129@cholcom 이 주소로 질문지를 보내시거나 010-3088-0129로 전화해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성경 가운데 예전에는 전도서라고 했던 코헬렛 가운데 한 구절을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거기에 모든 인간의 종말이 있으니 산인은 이를 마음에 새길 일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낫다. 얼굴은 애처로워도 마음은 편안할 수 있기 때문이다. 지혜로운 이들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고 어리석은 자들의 마음은 잔치집에 있다. 우리 연령회원들이나 교우 모두가 이 성경 말씀을 깊이 새겨서 어떤 것이 우선하는 일이고 더 마음을 써야 하는지 명확하게 판단하고 실천해야겠습니다. 우리 교우들은 대부분 천주교회가 죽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천주교회의 상장례는 어떻게 거행하는지 잘 알고 계시지만 간혹 죽음과 상장례의 기본 개념을 혼동하시는 분도 있어서 먼저 죽음에 대한 이해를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유교는 어떻게 삶과 죽음을 이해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유교는 하늘의 기를 받은 혼과 땅의 기를 받은 백이 어머니 뱃속에서 합쳐지면 사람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형성된 사람이 죽으면 함께 있던 혼과 백이 다시 떨어져 결국은 소멸, 즉 사라져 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죽음은 유교에서 가장 불행한 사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가장 무섭고 슬픈 말로 죽음을 표현할 뿐만 아니라 이 불행한 사건을 어떻게든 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운명한 직후에 육체를 떠나가는 혼을 붙잡기 위해서 초혼 또는 고복을 하고 염습할 때까지는 죽음을 부정하고 가능한 한 죽은 이가 살아나기를 기다립니다. 유교의 상례를 원칙대로 거행하려면 운명할 때부터 일상생활을 모두 접고 오직 상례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즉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운명한 뒤 대략 27개월이 지난 뒤에 거행하는 상례의 마지막 절차인 길제를 마쳐야만 직계 후손들이 일상생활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상례를 모두 마치면 돌아가신 분은 신격인 조상신이 되어 후손들로부터 온전한 제사를 흠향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상신이 되기 위한 조건은 대단히 인간적입니다. 혼인에서 아들을 낳은 사람으로서 물이나 변소에서 빠져 죽거나 전쟁 등으로 칼과 같은 흉기에 맞아 죽지 않고 자기 집에서 곱게 죽은 다음에 후손들이 상례를 온전히 마치기만 하면 조상신이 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즉 살아생전에 아무리 악하고 못된 짓을 했다고 하더라도 상례만 온전히 마치면 신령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교의 상례는 그리스도교나 불교처럼 돌아가신 분이 생전에 잘못한 행위에 대해서 걱정하거나 고민하는 법이 없습니다. 후손들은 그저 전해진 유교의 예법대로 상례만 잘 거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불교는 죽음을 어떻게 이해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불교는 삶과 죽음을 같은 것으로 보기 때문에 생사라는 말을 함께 씁니다. 산다는 것은 곧 죽어간다는 것과 같은 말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산다는 것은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삶의 편에서 보면 아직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지만 죽음의 편에서 보면 아직 죽지 않았을 뿐이고 결국은 누구나 죽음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늙고 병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산다는 것은 늙는다는 것이고 늙는다는 것은 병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죽음을 벗어나려면 삶도 벗어나야 합니다. 삶이 있으면 반드시 죽음을 피할 수 없고 그 어떤 경우에도 죽음을 부정하거나 거부할 수 없습니다. 이 같은 생로병사는 인간이 괴로운 근본 이유이므로 살고자 하는 의지를 끊어버리고 죽음을 가져옵니다. 이러한 이유로 불교는 유교처럼 부모나 조부모님께서 돌아가셔도 자녀나 후손들의 탓이 되거나 죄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불교에서 인간이란 무상하고 실체가 없는 5가지 요소인 오온이 화합해서 이루어진 거짓된 내가 인연이 다해서 호흡이 정지되고 체온이 없어지며 의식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즉 모든 기관의 통합된 기능이 회복할 수 없는 상실에 처했을 때를 죽음이라고 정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교는 죽음으로 삶이 끝나지 않고 삶과 죽음이 수레바퀴처럼 계속 돌면서 이어집니다. 이러한 중생의 생사유전을 생유, 본유, 사유, 중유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 생유는 각각의 세계에 생을 받은 결생, 즉 윤회하면서 중유가 없어지고 어머니의 태에 다음 생을 맡기는 일, 그것을 결생이라고 하는데 이 결생의 찰나를 말합니다. 그리고 본유는 생을 받은 뒤에 임종하기 직전까지 생유와 사유의 중간을 말합니다. 사유는 최후에 임종하는 찰나를 말합니다. 중유는 죽은 뒤 다음 생을 받을 때까지 사유와 생유의 중간으로 죽은 영이 다음 생에 태어나기 전 중음의 상태인 49일 동안을 말합니다. 따라서 불교는 일반적으로 죽음으로 보는 중유를 다른 생존의 형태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는 죽음을 끊어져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삶의 또 다른 연장선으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불교에서는 영원한 죽음도 소멸도 없습니다. 가톨릭 교회의 죽음에 대한 이해는 간단 명료합니다. 즉, 사람은 단 한 번 죽게 마련이지만 짧은 이승을 뒤로하고 영원한 삶으로 들어가는 새로운 시작이 그리스도인의 죽음 이해입니다. 현세의 삶은 극히 짧은 것이고 죽은 다음에 영원한 삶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는 죽음을 삶의 끝이 아니라 하느님 안에서 누리는 새로운 삶으로 태어난다는 의미에서 천상탄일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그의 운명을 돌이켜보며 네 운명도 그와 같다는 것을 기억하여라. 어제는 그의 차례요, 오늘은 네 차례다. 이러한 성경 말씀을 늘 묵상하고, 그리고 로마 시대에 어떤 무명 시인이 묘지에 새겨놓았고 오늘날도 많은 교회 묘지에 새겨져 있는 Hodie mihi, cras tibi, 즉 오늘은 나에게, 내일은 너에게, 이러한 말도 나를 향해서 하는 말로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음은 상장례의 개념과 정의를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유교의 상례는 인간의 일생에서 마지막으로 행하는 통과 의례입니다. 그런데 세상을 떠난 이의 시신을 안장하는 것까지만 말하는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숨을 거둘 때부터 신격인 조상신으로 흠향을 받을 때까지, 즉 정식으로 제사상을 받을 때까지 상중에서 행하는 전과 제를 포함한 의례 전반을 상례라고 합니다. 전과 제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도 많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 차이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은 장사를 치르기 이전에, 즉 초우, 제우, 사무를 말하는 우제를 지내기 전까지 돌아가신 분께 드리는 임시로 올리는 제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아직 온전히 돌아가신 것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살아계실 때처럼 소박하고 간략하게 상을 차립니다. 이에 비해서 제는 우제부터 돌아가신 분에게 바치는 것으로서 온전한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정한 격식을 차리고 상에 올리는 음식의 종류도 전에 비해서 다양해집니다. 장례는 유교의 상례 가운데 한 부분인 시신을 처리하는 장 또는 장사를 의례 혹은 예로 표현한 것으로서 장사 지내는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초종부터 길제까지 전 과정이 상례이므로 시신을 안장하는 장례는 상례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지난날 유교의 예서에서 장례라는 말을 독립적으로 사용한 예는 거의 없습니다. 임종한 뒤부터 시신을 매장할 때까지 그 전 과정을 장례라는 말로 표현할 수는 있겠지만 돌아가신 분의 신주를 사당에 정식으로 모시는 절차인 길제까지 마쳐야 상례가 완전하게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가톨릭 교회는 매장으로 모든 예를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유교의 상례대로 따르지 않아도 되는 것이고, 그 이후부터는 위령기도를 바치거나 미사를 통해서 돌아가신 분의 영혼을 주님께 온전히 봉헌하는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도 종합 강의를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